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 피처 명령에서 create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었는데요. 오늘은 modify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ress pull, 밀고 당기기란 뜻이죠. 밀고 당기기. 밀고 당기기 할 면을 선택하시고 화살표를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fillet이죠. Fillet, 모깎기입니다. 모깎기. 모깎기. 모서리 깎을 부분을 선택을 해주시고, 네, 이렇게 화살표를 움직이시면 됩니다. 혹은 치수를 적으시면 됩니다. 이 치수는 바로 radius입니다. Radius, 반지름. 어느 반지름이냐? 자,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타입 부분에서요. 자, 일단은 엣지를 이렇게 선택을 했고요. 자, 엣지 부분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자, 클릭. 이쪽 보시면은 continuity입니다. 연속성이죠. G1, G2가 있습니다. Curvature. 자, 이 부분에 대해서도 다음에 좀 이 부분만 다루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radius 타입이죠. Radius type, constant radius, chord length, 그 다음에 variable radius, 이렇게 세 가지가 있네요. 자, constant radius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모서리가 있죠. 자, 여기서 이렇게 모서리가 깎이겠죠. 네, 아우, 그림이 잘 그려지지가 않네요. 마우스로 하다 보니까. 자, 이렇게 모서리가 깎이겠죠. 자, 이 깎인 부분이 바로 원의 일부분, 그리고 여기에 중심점을 두고 이 거리, 이 반지름이 바로 이 radius입니다. 이해되셨어요? 이게 당연히 길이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 부분이 많이 잘려나가든지 적게 잘려나가든지 그러겠죠. 자, 이게 바로 constant radius입니다. 자, 그러면은 chord length는 어떤 걸까요? 자, 이 길이입니다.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입니다. 다시 한번 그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모서리가 이렇게 있으면, 자, 이 길이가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깎이겠죠? 이 깎인 부분, 이걸 바로 이렇게 길이 잰 겁니다. 길이를 잰 것을 바로 chord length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variable radius 같은 경우에는 가변 반지름이죠. 가변 반지름 양쪽으로 이렇게 따로따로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corner type 같은 경우는 뭐 setback과 rolling ball이 있죠. 자, 이 부분 이런 뭐 옵션도 있다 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굳이 한번 보여드리자면, 자, <clears throat> 이렇게 세 부분을 잡았을 때요. 잠깐만요. Constant, 그 다음에 클릭, 클릭. 자, 이렇게 했을 때 rolling ball과 그리고 setback의 차이점이 있네요. 그렇죠? 자, fillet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chamfer입니다. 모따기죠. 모따기. 칼로 마치 이렇게 촥 잘린 듯한 느낌. Chamfer. 자, chamfer에도 타입이 있네요. 이렇게 세 가지가 있네요. 자, equal 같은 경우는 모서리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아까 잘렸었죠. 이 부분이 이렇게 잘렸는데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다라는 뜻입니다. equal. 그래서 이 거리를 바로 이 distance 있죠. 이 거리를 토대로 잘려나가는 거죠. 자, equal 말고요. 이제 two distance 같은 경우는 자, 두 가지 방향으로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은 이쪽 방향과 이쪽 방향의 거리를 각각 줄 수가 있네요. 자, 한번 볼까요? 자, 제가 펜을 켜서 다시 한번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chamfer 클릭, 모서리 클릭, 그 다음에 to distance. 자, 이렇게 각각 따로 줄 수가 있네요. 자, distance and angle입니다. 이거는 뭐 당연히 거리와 각도겠죠. 네, chamfer였습니다. 그 다음 shell입니다. 벽을 정해서 두께를 정하고 속을 비워내는 기능입니다. 일명 속비우기라고 합니다. 속비우기. 자, 속을 비울 만한 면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자, 이 화살표로 벽 두께를 조절하신 다음에 OK를 하시면 되겠죠. 자, 속이 비워졌죠. 자, 방향.
Inside는 안쪽, 그리고 outside는 바깥쪽으로 벽을 이렇게 생성시키는 거네요. 그 다음에 both는 양쪽입니다. 양쪽, 안쪽과 바깥쪽. 자, shell이었고요. Draft. 자, 각도를 이제 비틀어서, 면을 비틀어서 이렇게 형상을 조절하는 건데요. 형상을 변형시키는 건데, 자, plane 밑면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알 거예요. 밑면을 잡았더니 화살표가 하나 생기네요. 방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face 면을 선택을 해볼게요. 자, 면을 이쪽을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 자, 그랬더니 각도기가 이렇게 생겼네요. 네, 면을 비틀어 줄 수 있죠. 이렇게. 이게 바로 draft입니다. Draft. 자, 이 면 말고 뭐 이쪽 면도 가능하겠죠. 돌려서 이렇게도 가능하겠죠. 자, flip 방향을 바꾸는 거죠. 그리고 이것도 방향도 뭐 한쪽 그리고 양쪽 뭐 이렇게 있겠네요. 그 symmetric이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스케일입니다. 스케일. 스케일, 축척이라고도 하든지 뭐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죠. 축척이나 뭐 아니면 크기 조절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방금 제가 클릭했던 포인트를 기준으로 이렇게 커졌다 작아졌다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여기가 기준이라고 하면, 자, 여기 기준으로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겠네요. 자, uniform. Uniform은 방금 우리가 했던 대로 이렇게 전체 축 XY, Z축을 동시에 키우는 거고요. Non uniform 같은 경우는 각각 축별로 이렇게 따로따로 크기 조절을 할 수가 있네요. 그 다음에 combine 보겠습니다. Combine 같은 경우는 합집합 그리고 차집합, 교집합 기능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구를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고요. 겹쳐 놓게 만들어 놓고, 자, target body, 그 다음에 tool body. Tool body 같은 경우가 바로 칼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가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예전에 뭐 합집합, 차집합, 교집합 있죠? 합집합은 A 플러스 B겠죠. 상자가 A 그리고 구가 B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자, join으로 했을 때 자, 클릭 이렇게 했습니다. OK 하니까 A와 B가 하나가 됐습니다. 네, 하나가 됐어요. 자, 확인을 해보니까 하나가 됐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A-B를 볼게요. A-B죠. 네. 뭐 굳이 설명을 드리자면 A와 B가 이렇게 겹쳐져 있으면은 B가 이렇게 빠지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A는 이 부분만 남겠네요. 그렇죠? 자, target body 클릭, 그 다음에 tool body 클릭. 이 tool body라고 하는 게 B입니다. B가 빠지는 거예요. 자, cut으로 바꿔주시고요. 오케이. 자, 빠졌죠? 자, 마지막으로 교집합이죠. 교집합 같은 경우는 자, A 그리고 이럴 땐 또 동그라미가 잘 그려지네요. A, B가 이렇게 있죠. 이 부분만 남겠네요. 네. 자, target body, 그 다음에 tool body, intersect, 이게 교집합입니다. 자, 아래 두 개 보시면 new component는 새로운 component를 만드는 거고요. 말 그대로 keep tool 같은 경우는 이 tool body 있죠. 이 tool body 얘를 남기겠냐 이겁니다. 예, 삭제하겠냐 남기겠냐. 체크를 하게 되면은 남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를 체크하게 되면은 자, 남게 되죠. 구가 그대로. 하지만 체크를 풀면 사라지게 되죠. 구가. 자, 여기까지 combine 명령이었고요. 그 다음에 replace face입니다. Replace face. Replace face 같은 경우는 뭐 그냥 간단하게 <clears throat> 여기다가 만약에 자, 얘를 지워버리고 이런 박스가 있으면요. 박스가 있고 여기에 만약에 위쪽에 뭐 이렇게 곡선을 하나 그려서 extrude로 돌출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replace face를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source face는 자, 얘가 늘어날 겁니다. 바로 어디까지? Target face. Target face는 얘가 되겠죠. 그럼 이렇게 예, 착 extrude 된 것처럼 착 이렇게 돌출이 되죠. 혹은 연장이 되죠. 그래서 어느 지점까지 연장을 하겠냐라는 것이 바로 이 면이 되겠습니다. 모양이 그대로 끝부분이 이 곡면과 맞춰서 연장이 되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split face입니다. Split face. Split face. 말 그대로 split, 분할이죠. Face, 면이죠. 면만 분할시키는 겁니다. 자, <clears throat> Body to split. Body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splitting, 칼날이 되겠죠. 클릭. 자, 이렇게 지금 잘려 나가네요. 미리 보기로 이렇게 주어지죠. 오케이 했더니 split body. Split body 같은 경우에는 바로 덩어리가 두 동강이 나네요. 그렇죠? 모든 부분이 이렇게 잘려 있습니다. 하지만 split face 같은 경우는 face만 이렇게 선택하라고 나오네요. 네, face만 자를 면만 선택하는 겁니다. 네, solid가 아니고 face입니다. 면만 선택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쪽 면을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Splitting은 칼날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네. 자, 아까 solid to split이랑 별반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OK를 해보니까 방금 선택했던 면만 분할이 되네요. 자, split face하고 split solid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Silhouette split, 얘도 뭐 비슷한 기능입니다. View direction. 자, 보는 방향 아래로 만약 제가 선택을 하게 되면은 위아래로 두 동강이 나겠죠. 자, target body는 얘가 되겠죠. 자, 위아래로 두 동강이 나겠죠. 이렇게. 자, 면 혹은 뭐 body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위아래로 두 동강이 났네요.
자, 그리고 나머지 두 개에 대해서 설명만 하면 끝나겠네요. 자, move. 자, move는 제가 이렇게 보시면은 move object body 놓으시고, 네, 움직일 부분을 기준을 정확하게 클릭해 주시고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겠네요. 네, 여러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free move입니다. 네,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각도도 회전할 수가 있고 이동시킬 수도 있고요. 네, 이렇게도 이동 가능하죠. 자, 만약에 뭐 translate만 하면은 당연히 이동만 되겠죠. 그리고 뭐 회전만 되겠죠. 모서리 선택해서 그 부분이 이렇게 회전이 되겠네요. 그리고 point to point 같은 경우는 이 포인트를 이 포인트로 이렇게 일치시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러한 기능 타입이 있고요. Move 타입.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정렬이 있겠네요. 정렬, align, 정렬. 자, from. 자, 얘를 선택을 만약에 하게 되면은 자, 이게 아니고요. 자, 얘가 좀 틀어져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일치되기 때문에 보여드리기가 애매하네요. 자, 얘를 만약에 박스를 하나 더 그려볼게요. 자, 박스를 이쪽에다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 두 개를 현재 자, 보시면 자, 이 선상에다가 이 면과 이 면을 이 선상에 일치를 시키고 싶어요. 혹은 뭐 얘 기준으로 얘를 이렇게 일치시키고 싶습니다. 위치 자체를요. 그럴 때 align을 쓰는 겁니다. 자, align 선택, 자, from 클릭, 그 다음에 to 클릭. 자, 되셨나요? 자, 반대로 다시 from to 네, 이렇게 되겠네요. 자, 오케이 하고 이렇게 보시면은 정렬이 되어 있네요. 자, 오늘 modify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한 번씩 다들 연습하시고요. 예, 그 다음에는 이제 construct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전 예제들을 좀 들어가도록 할게요. 특히 싱기버스에 있는 예제들을 주로 다룰 겁니다. 싱기버스에 있는 형상들은 어떻게 만들어낼까라는 생각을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아주 쉬운 단계부터 차근차근 만들어 나가도록 할 테니 최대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